긴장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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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3, 2, 1 간다! 아, 그 순대다. 좆됐다. 뒤지가라고? 아, 이거 초선이 죽었어. 아, 초선이 죽었어. 힘근도 10개죠, 여러분. 잠깐만. 일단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거를 모으자. 아, 로또님! 로또님 혹시 대출 가능하십니까? 로또님 갑자기 말이 없으시네? <laughs> 지전? 예, 지전이죠. 예. 아니, 제가 지금 그 활용을 구하고 복도 변지국을 팔고 다른 제조들 조금 조금 구하고 지금 제가 한 40억 있거든요. 그 계산을 때려보니까 한 200억이 좀 부족해요. 가능하십니까 혹시? 맨립이요? 아니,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십니까? 아니, 내가 뭐 니들한테 부탁해? 아, 로또님은 가만히 있는데 왜 자꾸 옆에서 감나라 배나라, 어? 감나라 배나라 이래라 저라라 지랄해 지랄해. 아니, 나는 씨발 분기 패치마다 씨발 빚이 200억씩 생겨. 분기 패치마다 빚이 생겨. 씨. 인생이 대출이라고요? 인생이 대출이고, 예? 삶이 그걸 갚는 과정이지 않겠습니까? 강인한 고급 천왕검. 자, 고귀한 장신구 10개 3. 뭐야, 귀 말았는데? 안녕하세요. 예. 화 9.5에 2개 판다고? 아. 그냥 9에 팔면 안 되냐고 물어보라. 예, 흐흐. 내가 예비라고 했어? 답장을 했어?
아, 그 산다는 게 아니고요. 저 안녕하세요의 예비라고 <laughs> 씨발 예비라고 대답을 일단 한 거고요. <laughs> 씨발. 아, 뭘 또 구질구질하게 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아, 진짜 개짜증나네 타이밍. <laughs> 아니 그냥 내가 9.5에 산다고 얘기한 것처럼 된 거잖아. 아, 씨발. 아니 이게 타이밍 왜 이렇게 예비라고 된 게, 아, 진짜 병신 같네 그냥. 대디에서 보시죠. 8억, 19억이죠. 두 개. 맞지? 9, 28, 5, 19, 9.